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오늘은 면 크로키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합니다. 뭐 브러쉬도 중요하겠지만 아, 덩어리감을 내는 게 제일 중요해요. 어. 브러쉬는 약간 포토샵의 기본 브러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크게 브러쉬를 했을 때 이렇게 좀 층이 지는 이렇게 기본, 기본적인 이 하드 브러쉬, 포토샵 경우는 이런 브러쉬가 나올 거거든요. 저, 저처럼 될 거고, 내가 힘을 주면 세게 나오고 힘을 빼면 부드럽게 나오고, 주고 빼고 주고 빼고, 이게 처음에 되셔야 명암 표현이 되는 겁니다. 불투명도 이런 걸로 이 진하고 연하고를 뭐 설정하는 게 아니라 손의 힘의 강약에 의해서 풀었다 줄었다 풀었다 줄었다 풀었다 하는 겁니다. 응. 우선은 이런 걸 따라 그릴 때는 음, 무조건 형태의 실루엣만 봐야 돼요. 실루엣. 요 그냥 요 겉에 네모나게 생겼지만 그걸 무시하고 이렇게 외곽만 먼저 잡아준다는 느낌이에요. 외곽이 이렇게 생겼더라. 그리고 요 밑에 겹쳐있는 애가 있네요. 그죠? 저걸 처음부터 이제 대충 하시면 선으로 먼저 외곽선을 따라 열심히 따라 그리고 하실 거 아니에요. 그것보다는 우리가 사람이 형태를 파악하기 위해서 좋은 방법은 실루엣이에요. 실루엣. 우리 포켓몬스터 같은 거 예를 들면은 그 마지막 부분인가 처음 부분에 까만색으로 포-, 무슨 포켓몬일까요? 하고 실루엣 맞춰보라고 하잖아요. 예. 근데 우리가 다 맞출 수 있는 것처럼 실루엣, 실루엣만 보고도 우리 그림에도 똑같이 적용하는 겁니다. 예. 우선 이렇게 실루엣을 적용시키고요. 다음부터 이제 이게 이제 우리가 우리 맨날 커-, 캐릭터 같은 거 그리시는 분들 보면은 선 열심히 막 스케치 하신 다음에 선 따고 그 다음에 밑에다가 회색으로 막 깔잖아요. 밑색을. 어. 지금 그 원리인 거예요. 밑색을 깐다는 느낌인 거예요. 어. 밑색을 깔아서 이렇게 만들어주기 시작하는 거죠. 다 회색깔 빛으로 일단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거는 면 크로키 말 그대로 빠른 시간에 덩어리감을 나타내는 연습이기 때문에 막 그렇게 형태가 중요하진 않아요. 그냥 네모박스면 네모박스처럼만 보이면 됩니다. 외곽을 그림의 완성도를 올려주는 방법은 외곽을 한번 다듬어 주는 겁니다. 한번 지우개로 다듬어 주세요. 이 정도 해놨으면 이제 어둠, 밝음과 어둠을 찾아줘야 되는데, 지금 브러쉬 느낌 보면은 그래도 덩어리감이 조금 색이 자연스럽게 혼합되면서 생기죠. 지금 완성된 그림이 아니지만 요 브러쉬는 제가 디스코드 방에 제가 만든 브러쉬고 공유를 해 놓을 거예요. 어.
디스코드방 자료실에 해놓을 거고, 거기에 자주 놀러 오셔서 뭐 제가 자주 들여다보진 않지만 작업도 많이 하시, 해보시고, 어, 저기 화면 공유해서 작업도 하실 수 있거든요. 디스코드 방에서 뭐 그것도 해보시고, 어, 이런 크로키나 이런 거는 시연 보여드리는 게 제일 빠르니까 됐어요. 이 정도까지 해놨으면은 이제 여기서 더 쉽게 하는 방법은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서 밝은 부분은 밝게 칠해주는 겁니다. 예. 흰 색깔 찝으셔서 우리는 회색, 회색으로만 지금 그리는 거니까 무채색으로만 살짝 그래도 이 정도 밝기면 좋겠어요. 그죠? 여기다가 이거 지금 올가미에요. 올가미. 올가미 툴을 써서 영역을 제한해서 깔끔하게 칠하는 겁니다. 뭐 마스크를 씌우는 방법도 있겠지만 스케치하듯이 하는 거니까, 크로키니까 우리는 마스크까지 씌워서 하면 훨씬 깔끔하게 되겠죠. 네, 디테일도 올라가고. 연습하실 때는 자유입니다. 연습할 때는 지금 제가 들, 보여드리는 자료처럼 항상 그 밝고 어두움이 명확하게 드러나는 자료가 좋은 자료예요. 최악의 자료는 조명이 한 개 이상 있거나 조명, 조명이 여러 개 있거나 아니면 또는 그림자가 잘 보이지 않는 거, 밝고 어두움이 구분이 잘 안 되는 자료들은 최악의 자료라고 생각하고요. 보고 그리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자료들은 될 수 있을록 피하셔라. 윗면은 여기보다 덜 밝죠. 어, 그래서 살짝 어둡게 해서 윗면도 그려주고, 삐져나간 데는 지워주고, 위에 보면은 여기 보면은 쪼개지고 갈라지고 거칠어진 표현 보이시죠? 어, 저런 것까지는 이제 재질감이라고 해서 나중에 표현해 주시는 거고, 거의 그림이 막바지 완성이 됐을 때 표현해 주시는 거고, 우리는 그냥 매스 덩어리감만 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연습들을 많이 해보시면 도움이 된다. 명암 연습이 되는 거다. 그리고 여기 반사광에 의해서 살짝 뭐 오는 게 있긴 한데 그건 나중에 신경 써줍시다. 여기 어둠 살짝 퍼지는 거는 이제 스머지 브러쉬라는, 아니면 또는 흐리기 기능으로 약간 살짝 퍼지게 만들어 줄 수 있고요. 그리고 윗면이 여기서 밑에 이제 박스 그릴 건데 윗면이 조금 밝죠. 어, 제가 이제 저는 이제 초보 기준으로 많이 하는데, 좀 처음부터 일부터 저처럼 단축키부터 디테일하게 알려주는 경우는 잘 못 봐가지고 제 유튜브 보면서 하나하나 따라오시면은 아예 그림 처음 시작하신 분도 어, 그림을 그리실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제 수강생 중에도 사십 대 분이 계셨는데, 예, 아드님 사진을 그리고 싶다고, 아드님 얼굴 그리고 캐리커처 같은 거 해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웹툰이나 어, 그런 거 지금 하고 계시거든요. 배우고 나서 한 삼 개월 배우셨나 했는데 다 하고 계시니까, 요새 에이아이 그림이 나왔어도 디테일 드로잉이 오히려 관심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오히려 더 올라간 것 같고. 그리고 에이아이를 제가 직접 저도 저걸 알아야 된다고 저도 직접 써봤는데, 아, 결국에는 들어가는 재료가 좋아야 나오는 아웃풋이 좋더라고요. 뭔 얘기냐면 스케치를 잘 해서 넣, 넣는 것과 대충 쫄라맨 식으로 그려서 넣는 것과 나와 뽑아주는 결과물 차이가 너무 난다 이거죠. 예. 그냥 텍스트로 해서 뽑으면은 내가 아무래도 내 머릿속에 있는 이미지를 구현하기는 힘든데, 그래서 image to image, 네, 이미지를 내가 직접 그 그려서 넣어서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뽑는 방식을 그래도 원하실 것 같아요, 대부분. 응. 저는 그렇게 해보니까 제가 원하는 방식을 뽑으려 그러면 결국에는 어느 정도 뭐 디테일하게는 아니더라도 중벌 정도, 내가 한 두세 시간 정도 작업한 양을 한 거를 넣, 집어넣으면은 제가 원하는 이미지에 가깝게 출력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서 음, 저는 에이아이를 앞으로 도구로 잘 사용, 사용할 것 같아요. 예. 레퍼런스나 아니면 의상 좀 바꿔볼까, 내가 지금 이 캐릭터를 그렸는데 의상 디자인을 좀 바꿔볼까, 어, 뭐 생각이 들 때 베리에이션을 좀 바꿔볼까, 포즈를 바꿔볼까, 이런 생각이 들 때, 아, 써먹을 것 같아요. 잘. 예. 이제는 우리가 쓰리디 툴도 썼었잖아요. 지금 CLIP Studio 쓰신 분들도 있지만은 저도 CLIP 쓰지만은 쓰리디 툴을 썼는데도 인체 잡기가 쉽진 않았잖아요. 근데 내가 그린 그림을 어느 정도 인체를 보정해줘서 결과물을 뽑아주다 보니까 그래도 인체가 내가 뭐가 틀렸는지 공부도 많이 되는 것 같고요. 음, 어떻게 보면 그림쟁이들, 그러니까 그림을 오히려 그렸던 분들에게는 공부가 더 많이 되는 학습 자료 같은 느낌이에요. 인체에 대해서도 이론적으로 제가 공부한 이론적으로 적용해봐도 이론에 크게 벗어나지 않게끔 빛도 엄청 잘 쓰고 에이아이가. 그래서 여러모로 채색이라든지 음, 공부할 게 많은 것 같아요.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에이아이를 어떻게 잘 써먹냐에 따라서 적이 아니라 좋은 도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저는 이제 영상 준비 중이거든요. 에이아이를 직접 써서 레퍼런스를 써서 제, 제 스케치를 넣어서 그림을 완성시키는 방법을 지금 써보려고 하거든요. 하지만 어떻게 나올까 결과물이. 아무래도 보는 참고자료 질이 높아지면은 완성된 결과물 질의 높, 질도 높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어. 아마 더 높은 퀄리티의 그림을 그려내지 않을까. 특히 모작을 주로 하셨고, 모작에 나는 보고 그리는 건 잘하는데 창작은 못하겠어 하는 분들, 음, 앞 창작이라는 게 에이아이가 결국 여러 가지 그림 짜집기 해가지고 어, 하는 거랑 우리, 우리가 지금 하는 거랑 똑같이 별 다를 게 없거든요. 음, 그 과정은. 우리 또 피씨, 핀터레스트 가가지고 아 이거 이거, 이거 팔은 이거 하고 몸통은 이거 하고 액세서리는 이거 이거 조합해서 하고, 내가 느낌, 내가 원하는 느낌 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사진 자료들을 찾아보면서 조합해서 결국에는 그걸 만들어내는 게 창작인 거거든요. 어, 뭔가 아예 맨 땅에서 백지에서부터 하는 게 창작이 아니라 조합인데 결국에는, 그러니까 그거를 그게 창작인데 그거를 에이아이가 어떻게든 뭐 쉽게 더 도와주는 꼴이니까요. 예. 이것도 이 자료도 이 자료도 마음에 드나요? 이 자료도 마음에 드시나요? 하면서 나한테 그림을 여러 가지를 던져주는 느낌이기 때문에 우리가 핀터레스트 같은 데 사이트 가서 자료 찾는 시간이 시간이 아깝잖아요. 그죠? 며칠 찾았는데도 안 나오고 그 시간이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실제로도 제가 써보니까 많이 줄어들었고, 제가 원하는 걸 스케치를 넣으니까 그냥 뭐 거의 한 뭐 마음에 들지는 않거든요. 디자인 솔직히 다 뽑아주는 게 다 디자인은 마음에 안 들어. 근데 거의 그래도 어 내가 어떻게 좀 바꾸면 그래도 좀 쓸만해지겠다라는 느낌까지는 오니까 많이 도움 되더라. 아예 맨 땅에서 그걸 하려 그러면 막 찾아서 막 저희가 해야 되는데 그런 수고를 좀 덜었다. 아무튼 얘기하면서 하다 보니까 뭐 금방 되긴 되는데요. 진짜 실제 수업 할 때도 이런 느낌이긴 한데 수다 떨면서 하는 느낌이 있는데, 아 제가 유튜브 실시간 라이브는 잘 안 키다 보니까, 왜냐면 노래를 들을 수가 <laughs> 노래를 들을 수가 없어가지고, 어, 일본 노래를 제가 좋아하는데 다 저작권 걸려버리니까요. 그래서 트위치나 아프리카 두 개를 켜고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많이들 시간 되시면 제 뭐 풀 작업 영상 보고 싶으시면은 어, 아프리카, 아프리카로 오시는 게 나을 거예요. 아프리카가 요즘 다시 보기가 남으니까 어, 한번 아프리카도 링크를 한번 제가 남겨놓을게요. 예, 요즘 다시 보기도 유튜브에 올리긴 올리던데 풀 영상, 풀 작업 영상을 근데 올릴, 올려도 되나 그거? 예, 노래까지 나와버리기 때문에 다시 보기 채널을 뭐 다시 만들어서 그래서 운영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왜냐면 저작권 수익 그냥 안 나도 그냥 올리는 거겠죠. 어. 하여튼 뭔 딴 얘기하고 있는데 에이아이 그림은 그렇다. 어. 직접 써가지고 요즘 공부 좀 많이 하고 있다. 어. 제가 쓰는 에이아이는 지금 쓰, 써보고 있는, 공부하고 있는 에이아이는 Stable Diffusion Web 유아이라는 건데요. 예. 요즘 저도 영상, 유튜브 영상 같은 거 보고, 음, 따라하니까 간단하게 되더라고요. 쉽게. 예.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에이아이를 쓰셔가지고, 음, 이제 그림을 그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이제는 안 쓰면은, 안 쓰면은 아마 안 써서 그림 그리는 게 아마 더 힘들 거예요. <laughs> 법적으로도 지금 뭐 미비하지만은 안 써서 이제 한다는 거는 아마 사람은 아무래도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쉽고 빠른 걸 원할 수밖에 없거든요. 어, 남들 다 쓰는데 나만 안 쓴다는 건 힘든 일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창작을 어느 정도 나는 작가니까 고유의 뭐 저걸 지킬 거야 하시는 분들은 저도 웬만큼 자, 저작권 지켜야 되지만 에이아이 그림을 그냥 그대로 쓰면 안 되겠죠. 레퍼런스로 사진 자료처럼 참고해서 써야 되겠죠. 그런 거는 이제 다들 알아서 자기 저작권은 자기가 알아서 챙기시고 <laughs> 자기 저작권 윤리의식은 자기가 알아서 챙겨야 되는 거예요. 어, 쓰네 마네 욕할 필요도 없고, 어, 알아서 챙기시고, 저도 제가 알아서 챙겨야 되고. 그래서 에이아이 그림을 자기 그림이라고만 안 하면 되니까. 어, 다만 레퍼런스로 사용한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거는 현재, 현재 그렇게 쓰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그렇게 안 쓰면 또 이상한 거고. 눈앞에 떡하니 좋은 참고 자료가 있는데 우리 핀터레스트처럼 참고 자료를 안 보고 그림 그린다, 그거는 미련한 거거든요. <laughs> 그거는 안 보고 그려야지 자기 본인 실력이다, 그림 실력이다, 아 이거는 이것만큼 좀 미련한 게 없다고 봐요. 어. 그거는, 그건 이제 안 봐도 될 정도로 많이 그렸거나 그 사물이나 그분 그거에 이제 숙달이 어느 정도 돼 있거나 안 봐, 자료를 참고를 안 해도 될 정도로, 그러면 이제 안 보는 게 낫죠. 왜냐면 볼 시간이 아까우니까. 예. 근데 안 보고 그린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앞으로 논쟁이 많은, 아직도 많은 분야가 예술 분야인데 뭐 각자 도생이에요. 예, 자본주의 사회에서 에이아이가 그린 참고 자료도 안 보고 나는 그리겠다 그러면 그거는 그분 존중해야지. 뭐 어떻게 했어. 그 기술을 발, 발전을 받아들이지 않고 도태되겠다는 뜻하고 똑같은데, 에, 저도 그 생각을 갖고 있었고, 음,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분이 너무 저 그런 사람도 있는 거니까, <laughs> 생각이 다른 거니까. 근데 기술의 발전이 나한테 영향을 주는 건 뻔하기 때문에 내가 쓰든 안 쓰든 에이아이를 쓰든 안 쓰든 할 줄은 알아야 된다. 예. 그래야 나도 이제, 이제 써볼까 하면 이제 손 좀 대볼까 이제 하는 마음이 바뀌기 시작할 때 진입할 수가 있는 거고, 남들 다 써볼 때 한 번씩 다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 때 또 해봐야, 예. 아 이게 좀 나한테 득이 되겠구나, 아니면 어떻게 써먹으면 좋겠구나, 어, 판단을 하시고, 나한테 필요 없으면 안 쓰면 되는 거고. 음. 저는 그림 하시는 분이라면 오히려 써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 개인적인 의견은. 음. 특히 웹툰이나 이제 작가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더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작업량을 확실하게 줄여줄 게 뻔하잖아요. 예. 내 그림을 학습시켜서 나 대신 그림을 그려주게 주는 놈을 만들 수가 있는데, 어시스트가, 어시스트를 한 명 고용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채색 담당, 선화 담당, 어시스트를 한 명 고용하는 거랑 똑같은 건데, 그걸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그림체를 고정으로 갖고 계시고 어떤 이야기 스토리를 만들어야 되고 상황 연출 같은 게 많이 필요한 웹툰이나 만화 같은 업계에서는 쓸 수밖에 없다. 응, 제 생각은 그렇다. 아직 저작권 때문에 못 쓰고 있는 거긴 한데, 아, 채색이라도 맡기든지 선화 따는 거라도 맡기든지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어떻게든 써먹으셔야 된다. 작업 시간을 줄여줄 수 있는 방법으로. 그래서 완-, 그림을 완성, 완성해서 짜잔하고 보여주는 거는 우린 에이아이는 원치 않고 필요도 없고, 그건 필요가 없어요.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필요가 없고, 제 작업을 도와줄 놈을 필요하, 필요한 거지. 예, 제 생각은 그래요. 여기 중에서 반대되는 생각 가지신 분도 많을 텐데, 뭐 앞으로 뭐 에이아이 때문에 너도 강의하는데 미술 이제 끝난 거 아니냐 등등등등, 그림쟁이들 다 끝난 거 아니냐 등등등등 많은데, 아이 뭐 저보다 더 유명하신 분들은 실컷 얘기했으니까 더 저긴 그건 뭐 할 얘기는 없고, 음, 에이아이 그림은 하여튼 지금 제가 직접 써보고 나서 느낀 거는 어우 너무 좋다. 어, 내가 자료 찾는 시간을 너무 아껴줄 수 있다. 음, 그래서 제가 지금 강의하는 것보다 어, 에이아이에 대해서 떠든 게 더 많은 것 같은데, 하여튼 제 생각은 그렇고요. 이제 이렇게 밝고 어두움에 대해서 이렇게 나누고 미세하게 밝아지는 부분에 대해서 표현하려고 그러면 요 매직봉 있잖아요, 그죠? 매직봉 같은 거를 써서 여기 보-, 보조도구에 아, 자동 선택, 음, 자동 선택 툴 써서 이 윗면의 네모만 딱 잡아가지고 음, 브러쉬, 에어브러쉬로 흰색 부분 선택해서 살살 흰색을 터치해주면은 왼쪽은 점점 밝아가지고 오른쪽은 점점점 어두워지고 하는 미세한 표현을 좀 해줄 수가 있죠. 어. 에어브러쉬도 약간씩 약간씩 면을 풀어줄 때 쓰시고 이렇게 덩어리 표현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간단하게 시연해봤는데 어떨까요? 음. 그래도 어디가 밝고 어둡고 그냥 네모 박스처럼은 그래도 잘 구분이 되죠. 어. 이 정도만 나와도 우리가 면 크로키 어, 성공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완벽하게 저것처럼 따라 그리지 않, 않더라도 이렇게 면이 조금 나뉘죠, 나눠서 보일 정도, 음, 이 정도만 나와줘도 면 크로키다. 예. 이게 더 이제 심화로 가면은 네모 박스가 아니라 이런, 이런 식으로, 이거 핀터레스트에서 다 가져온 자료들이에요. 좀 둥글둥글한 녀석들 같은 것도 한번 그려보시고, 주전자 같이 생긴 도자기 같은 거, 음, 도자기 같은 것도 한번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음, 제가 시간이 없어서 여기까지는 자 시연을 못 보여드리고, 이건 이제 수강생들, 어, 수업할 때 했던 거예요. 이거는. 네. 이런 식으로 미-, 실루엣 깔고, 이건 밝고 어두움이 원래 나와야 되는데 한꺼번에 지금 묶여 있네요. 어, 하여튼 밝고 어둠하고 하이라이트 주고 반사광 주고, 어.
그리고 약간 수정하고, 이런 것도 이런 식으로 실루엣 잡고 밝고 어두움 조금씩 나눠주고, 내가 지금 밝, 밝은 게 좀 안 보인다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한번 밝은 데만 터치해가지고 더 씌워봐서 칠해보고 밝은 영역이 어딘지, 예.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어려운 걸로 바꿔가면서 그림을 그리시면 돼요. 그럼 나중에는 더 디테일한 것도 그리실 수가 있게 되거든요. 이런 이제 금속 같은 것도 이제 조금씩 그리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 이런 것들도 지금 제 지금 브러쉬로 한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조금씩 조금씩 디테일을 올리고 면 크로키가 되면은 채색도 되고 덩어리감도 되고 명암도 되고 다 되는 거기 때문에 쉬운 박스나 이런 것부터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면 크로키 강의였는데 에이아이 그림에 대해서 더 얘기한 게 더 많고 어, 그런 것 같아요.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봐주셔서 감사하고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